주님 가르치신 기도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568장, 568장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568장, 찬송가 568장입니다. 찬송 568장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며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여 주시네. 내 영혼을 구원하시오니 내게 감사함이 넘치나이다. 나로 하여금 모든 고난을 참게 하시며 하늘의 평안을 있게 하여 주시네. 하나님이 함께 하시오니 내게 두려움이 없으리로다. 나로 하여금 땅에 살아도 진리 안에서 이기고 이기게 항상 능력 주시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 성경 시편 23편입니다.
시편 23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함께 읽은 본문으로 그림 같은믿음생활, 그림 같은 믿음 생활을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간혹 이 삶의 목적이 분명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주는 조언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미래의 그림을 가져보라는 것이지요. 내가 이루고 싶은 일, 또 행복한 장면을 한 장의 사진으로 떠올려 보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그린 구체적인 그림을 이루기 위해서 한번 살아보라는 것이지요. 이 구체적인 그림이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는 것입니다. 그림 같은 삶을 이루게 되었을 때 삶의 만족감이 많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가수 남진의 님과 함께라는 노랫말이 있지요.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평생 살고 싶어. 굉장히 회화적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님과 이루어갈 사랑을 한 폭의 그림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이 연인은 이 한 폭의 그림을 상상하면서 어려운 시간도 함께 넘어가고 힘든 시간도 살아가면서 지낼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 삶에 있어서도 그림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에게 그림이 있습니까? 내가 살아가는 신앙 삶을 잘 반영하는 그림, 그 그림이 참 필요한 것입니다.
천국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림을 가지고 계십니까? 아니면 마지막 날 하늘로 들려 올라가는 그 그림을 가지고 계십니까? 다윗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는 이 그림을 가지고 평생 믿음을 지키고 신앙 삶을 살았다고 말해주는 것이지요. 다윗이 평생에 그리던 신앙 삶의 그림은 무엇입니까? 오늘 스크린에 사진을 하나 띄워드렸는데 여러 가지 사진이 많이 나옵니다만 그 중에서 이 사진을 선택한 이유는 이 사진이 양의 관점에서 그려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 양이지 않습니까? 양이 볼 때는 예수님의 뒷모습이 보이고 저 하늘밖에 보이지 않는 거예요. 막막한 하늘 앞에 초원이 있는지 뭐 어디 물이 있는지 강이 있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양의 관점의 그림이에요. 그냥 예수님만 따라가는 거죠. 오늘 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그림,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림을 보면 이 푸른 풀밭이 배경입니다. 하나님이 목자로 그려져 있지요. 다윗은 양입니다. 자신을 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 내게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양으로서 부족함이 없을 수 있는 가장 충족된 요건은 목자가 있는 것이죠. 좋은 목자. 목자만 있으면 양은 걱정이 없다는 것입니다. 목자가 양을 푸른 풀밭으로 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합니다. 주께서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고 잔잔한 물가를 찾아 목을 축이게 하십니다. 목자가 양의 길을 인도하지요. 말씀하신 대로 나를 잠시 쉬게 하신 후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다윗의 모든 삶이 녹아져 있는 고백입니다. 그 그림입니다. 목자가 지팡이와 막대기로 위험을 막아줍니다. 내가 죽음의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두려울 것이 없으니 주께서 나와 함께 걸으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믿음직한 지팡이를 보니 내 마음 든든합니다. 지팡이 보이시죠? 우리 김임성 권사님도 지팡이 한 번씩 짚고 다니시는데 이 예수님 하나님의 목자 되신 지팡이, 제 지팡이를 볼 때마다 이 양으로서 제 지팡이가 굉장히 신뢰가 된다는 것이죠. 제 지팡이로 나를 다 막아주시고 지켜주실 것이다. 목자가 원수들 앞에서 길을 세워주십니다. 5절 말씀 보면 주께서 내 원수들이 보는 앞에서 내게 성대한 만찬을 차려주시고 축 처진 내 고개를 세워주시니 내 잔에 복이 넘칩니다.
아멘.
다윗은 힘겨운 세상 속에 자신을 양으로 비유합니다. 우리도 다윗의 그림에 한번 빠져보십시다. 내가 저 양들 가운데 하나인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안 보이지 않습니까? 미래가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하늘의 구름, 저 푸른 하늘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에요. 땅에 무엇이 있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방향 감각조차 없는 것입니다. 원수들이 공격해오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양들입니다. 목자가 필요한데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지요. 주변에서 늘 볼 수 있는 장면, 생활 속에서 믿음의 이상을 찾아낸 것입니다. 다윗의 말씀 묵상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다윗처럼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묵상 열심히 하셔서 여러분만의 그림을 한 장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은 이 그림을 통해서 믿음을 지켰습니다. 다윗의 그림처럼 우리는 목자의 보살핌과 인도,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이 그림은 다윗이 왕으로서 힘들 때, 또 도망자로서 힘든 삶을 살았을 때 마치 버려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에도 여전히 믿음으로 자신을 이끄는 도구였을 것입니다. 믿음의 그림을 보면서 그림 같은 믿음 생활 이어갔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그림을 가지고 그림 같은 믿음 생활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도 그림이 필요합니다. 어떤 그림을 갖고 믿음 생활 하시겠습니까? 오늘 하루 동안 또 당분간 기도 드리시면서 그림을 한 장 이렇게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림을 만나시면 저한테도 살짝 말씀해 주시면 더 은혜로운 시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저는 한때 내 주변 곳곳에 계신 예수님을 발견하고 큰 도움을 받았던 시기가 있습니다. 그날도 이 말씀 묵상을 하는 중이었는데 말씀 묵상을 하는 가운데 주변을 살펴보았더니 내 주변이 온통 십자가로 가득하다는 것을 알고 참 기뻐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내 주변은 암담하고 내 주변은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그런 상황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창틀을 보아도 십자가, 전신주를 보아도 십자가, 땅에 있는 횡단보도를 보아도 십자가, 십자가가 곳곳에 있는 것을 알고 아, 예수님은 내 삶의 곳곳에서 함께 해주고 계시는구나. 그 그림을 가지고 한때 큰 은혜를 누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워 낙심할 때마다 어디에나 있는 십자가로 위로와 소망을 누렸던 적이 있습니다. 다윗의 그림을 우리도 오늘 함께 상상하면서 지금의 믿음 생활 잘 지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시편 23편으로 그림 같은 믿음 생활 해보십시다. 억지로 힘들게 믿음 생활하는 게 아니라 좀 그림 같은 믿음 생활, 좀 아름답고 우아하고 멋있는 믿음 생활 우리 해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 묵상 가운데 여러분의 그림을 발견하는 기쁨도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새벽마다 배용식 성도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첫 출석 어제 하셨습니다. 우리 장로님 참 기뻐하셨고 우리 모든 성도들 특히 새벽 기도 때 기도하신 분들의 표정이 정말 밝았습니다. 기도에 응답을 받은 것인데요. 우리 참 기쁜 날을 보내고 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을 찬양 드리면서 앞으로 우리 배용식 성도님의 신앙생활이 삶의 큰 전환이 되기를, 그리고 또 앞으로 신앙생활이 그 가운데 큰 건강함을 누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박선아 집사님 남편을 위해서 기도할 겁니다. 우리 김일엽 성도님, 언제까지 기도하죠? 출석하실 때까지 <laughs> 기도할 겁니다. 우리 김일엽 성도님 또 재준이 위해서 또 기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박선아 집사님이 이제 곧 전역합니다. 7월 말년 휴가를 앞두고 왔다가 8월 초에 이제 전역을 하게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되겠어요? 엄마 따라 교회 여기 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재준이 또 위에서 기도해 주셔서 김일엽 성도님 또 재준이 또 이곳에 와서 함께 믿음 생활 시작할 수 있도록 박선아 집사님 가정이 믿음을 통해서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주님 함께 하시는 가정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드리십시다. 주일 결석자를 위한 기도입니다. 이두순 집사님, 김윤희 학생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주일을 기억하고 지키며 큰 복을 누리실 수 있도록 또 학업 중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김인규 집사님, 박종희 권사님, 김진희 청년, 김웅길 집사님, 윤승기 권사님, 정재구 집사님, 남종식 집사님, 전마림 권사님, 강명지 청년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가천성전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기도드렸던 김수덕 권사님 오늘 기력 회복하셔서 꼭 예배 참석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김태순 권사님, 김윤순 권사님, 이석수, 이옥수 어르신, 유재원 집사님, 이용달 성도님, 이재득, 이희원 어르신이 오늘 주일 예배 가운데 큰 힘과 기쁨, 평안 누리실 수 있도록, 그리고 복음으로 전인이 회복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기도드릴 때 말씀을 두고 함께 기도합니다. 또 배용식 성도 앞으로의 신앙생활을 위해서, 또 박선아 집사님 남편 김일엽 성도님, 또 김재준 아들을 위해서, 또 주일 결석자들을 위해 가천성전 주일 예배를 위해 함께 기도합니다. 주의 이름 크게 한번 부르시고 믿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월요일 새벽을 허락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어제 주일 예배를 감격적으로 드리고 하나님 또 새 주간의 첫날을 맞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우리가 눈물로 간절히 기도했던 배용식 성도님 하나님 잘 퇴원하게 하시고 주일 예배 첫 출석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응답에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 우리 배용식 성도님 이곳에서 하나님 삶의 큰 기쁨 누리고 큰 구원의 기쁨 감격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믿음 가운데 그 가정이 아름답게 주의 은혜 가운데 세워지는 그 기쁨 맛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앞으로 살아가는 감사한 이루어질 그 마음속에 믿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그 마음속에
완치되게 하시고 재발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건강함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신순덕 권사님까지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힘의 능력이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의 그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일요일 시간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박선아 집사님 남편 김일엽 성도님 하나님 이 자리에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는 김재준 아들 하나님 군전역 후에 함께 나와서 가족이 함께 예배드리는 귀한 은혜의 날 우리가 맞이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어려울 때에 이것이 내가 주님 앞에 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그 그림 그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그 그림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대답에 대한 속히 주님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잃어버린 양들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 무엇보다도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일 떠나기 전에 아버지 수 있는 귀한 역사가
의인 99명이 하나님께 있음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겠다고 하셨는데 하나님 우리 김일엽 성도님, 김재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속에 주님의 마음을 정말 실천되어 간직할 수 있는 아버지
주일 결석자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두순 집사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믿음으로 기다리는 말씀을
주일을 소중하게 여기며 예배 가운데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김윤희 하나님 늘 주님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학업 가운데 주님 동행하는 기쁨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그들이 정말 아버지 무엇을 위해서 열심을 보여주시고 열심히
김인규 집사님, 박종희 권사님, 김진희 청년 그 가정 가운데 하나님 은혜를 다하시고 마음을 돌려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림으로 모든 것이 회복될 은혜 맛볼 수 있도록 주여 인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도와주시기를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기
김웅길 집사님, 윤승기 권사님 만나게 하시고, 정재구 집사님 주님 옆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하시고, 남정식 집사님 건강을 위해 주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김윤준 자손님께서 벌써 그가 먹는 여러 가지 약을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주님 앞에 말씀을 모든 구함으로 통하여 모든 것이 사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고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기에 부족합니다.
전마리 권사님 건강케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강명기 청년 언제나 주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때가 되 우리가 다 만나 함께 예배드리는 기쁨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가천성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가천성전 주일 예배 가운데 주님 뜨거운 성령의 역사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들이 주님 앞에 주님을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지막 노후를 하나님 지켜드리려고 합니다.
주님 앞에서 신으로 드러내는 모든 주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아버지 하나님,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믿음의 구원의 확신을 갖고 하나님 예배드리게 하시고 언제 하나님 주님 부르셔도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어르신들, 권사님들, 집사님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오늘 예배 가운데 이 땅이 줄 수 없는 평강, 이 땅이 줄 수 없는 기쁨 가운데, 감격 가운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평화 가운데, 평화 가운데 주님 기쁨 가운데 우리의 예배를 주님 주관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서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특별히 그곳에 함께 예배드리는 귀한 믿음의 살아가는 주님 불쌍히 보시옵시고 그들의 성도들 마음속에 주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나누시면서 주시고 건강을 행하게 하여
은혜로운 주일 하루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기뻐 주시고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윗처럼 그림 같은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꿈꾸는 그림 반드시 이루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 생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배용식 성도님, 하나님 예배 가운데 만나게 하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으로 축제와 같은 잔치와 같은 하루 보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적인 만족감과 기쁨으로 충만했던 귀한 하루 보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박선아 집사님 남편 김일엽 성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반드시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분들이 우리 김일엽 성도님을 위해 가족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합심하여 기도하여서 하나님 주님 앞에 나와 예수 믿고 예배 가운데 모든 삶이 회복되는 은혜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들 김재준 군전역 잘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저녁 이후에 함께 예배드리는 기쁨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 결석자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도순 집사님, 김윤희 학생 기억하여 주시옵고 김인규 집사님, 박종희 권사님, 김진희 청년 그 가정에 참으로 깊은 회심이 있게 하시고 주님 앞에 모든 것을 걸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면서 모든 것이 회복되는 기쁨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김은길 집사님, 윤승기 권사님, 정재구 집사님, 남종식 집사님, 전마린 권사님, 강면지 청년 하나님 건강을 지켜주시고 영적인 건강까지 지켜주시고 주일 예배 가운데 다 만날 수 있는 기쁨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가천성전 주일 예배 가운데 뜨거운 성령의 역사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우리 어르신들이 그 삶의 무력함과 삶의 하나님 큰 그 기쁨이 없는 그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 예배 가운데 천국의 기쁨 맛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과 기쁨 가운데 소망 넘치는 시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 시간과 같은 일상을 보내실 수 있도록 주님 또한 축복하여 주시고 김수덕 권사님 오늘 예배 가운데 꼭 참석하여서 같은 은혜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나와 간절함으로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삶 가운데 경험할 수 있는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늘 한결같이 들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